우리 시청자 여러분, 노후자금 어떤 것으로 준비하고 계십니까? 월세, 국민연금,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있겠죠. 퇴직연금은 어떨까요? 이 박현성 기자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박희운 솔루션 운영 전무를 만나서 이 퇴직연금 관련 미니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른바 3고 현상으로 국민연금 수익률이 마이너스를 이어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주식과 채권 수익률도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안전한 노후자금 운영에 도움이 되는 퇴직연금 펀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은퇴 시점에 맞춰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비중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TDF 상품에 대한 관심도 높습니다. 박희운 전무를 통해 연금 펀드의 가치와 투자 노하우를 알아봤습니다.
한 30여 년 그 buy side하고 sell side에서 수많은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봤습니다. 국내 포트폴리오, 해외 포트폴리오, 자산 배분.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포트폴리오일지 모르지만 30년 만에 가장 마음이 편한 포트폴리오를 지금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다. 한국투자신탁운용 솔루션 본부는 투자 철학이 명확합니다. 고객들에게 조금 더 수익률을 좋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저비용 장기 투자 베이스의 새로운 TDF를 런칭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8년생 기준으로 40년 후에 은퇴하는 사람의 공적연금의 소득 대체율이 31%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69%는 지금 소득만큼에서 모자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40년 후에 내가 금리 상품에 투자를 하게 되면 내 구매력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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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이 무엇보다도 퇴직연금, 그 다음에 IRP 등 개인연금이 지금 필요한 시기다. 특히 젊은 세대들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90% 정도는 안정적으로 글라이드 패스를 따라가는 상품을 투자하시고 10% 정도는 인생의 역전 드라마를 만들기 위한 상품에 투자하실 거를, 리스크를 줄여서 내가 원하는 리턴을 얻는 게 저희의 방식이고, 젊은 세대들도 그런 투자 방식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고 앞으로는 그렇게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